새벽을 지키는 땅, 림레이크. 성인식을 마친 우리 요즈들은 자연과 소통하는 힘을 이용해 각종 기술을 갈고 닦았다. 이 땅을 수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요즈의 책무였으니까. 하지만 어둠의 기운이 우리의 세계를 위협하고 마침내 림레이크의 봉인마저 파괴하고 말았지. <laughs> 산자의 땅에 쓰러진 자가 발을 들이다니!
거기 어린 요즈야. 저 너머에 무엇이 있는 줄 아느냐? 어둠조차 움츠리는 깊디 깊은 장막 너머 너희가 두려워 봉인해둔 것이 진정 무엇인지를!
나르가의 문 너머로 스며든 기운은 질서를 뒤흔들고 이 땅에 다시금 새까만 밤을 불러오려 했지만 너의 고귀한 마음은 쉬이 꺾이지 않았다.
싫다. 다시 저 춥고 외로운 곳으로 돌아가는 것은. 하지만 곧 너도 알게 되겠지. 우리의 세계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를.
림레이크를 뒤덮은 어둠은 사라졌다. 우리는 오랜 시간 이 세계를 환히 밝힐 빛을 기다려왔었지. 가거라, 새로운 별이여. 운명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
기다렸습니다. 운명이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했군요. 여기는 트리시온. 모든 걸 지켜볼 수 있는 세상의 끝. 빛의 길을 따라 저에게로 오세요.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오래전 악마로부터 세상을 구했던 힘, 아크가 필요합니다. 여기 예언의 서를 열어보세요. 당신에게 새로운 운명의 길을 열어줄 거예요.
당신이 선택한 길에 루페온의 축복이 있기를. 아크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으로 당신을 인도하겠어요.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래를 지켜주세요. 혼돈이 다시 세상의 빛을 잠식하기 전에.
빛의 기둥이 올랐으니 서둘러야겠구나.
어? 아, 대체 어디로 가는 건데?
옛 친구들을 만나러 갈 거다. 그리고 500년 만에 뜬 운명의 별을 맞이할 준비를 하자꾸나.
어디로 가는 거냐고! 같이 가, 영감! 어? 같이 가!
어이, 도착했으니 다들 일어나. 이곳이 바로 잊혀진 땅, 트로아다. 짐들 챙겨서 내리도록 해.
사제님, 레온하트는 다음이요. 내리지 마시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분들만 내리고 바로 출발할 겁니다.
자, 이제 날 따라오라고.
드디어 도착했군요.
아이, 거기!